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드릴 차량은 볼보 S90 차량입니다. 2023년형 차량으로 현재 25,000km 정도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고급스러운 dark gray 색상에 AWD가 적용된 차량입니다. 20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 보시겠습니다. 계기판 주행은 25,589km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었습니다. 서비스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 around view 모니터가 적용되었습니다. 뒷좌석 보시겠습니다. 전동 블라인드가 적용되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전동 트렁크가 적용되었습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